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나라의 최초의 섬회생 전문가로서 만지도를 우리나라의 섬관광의 성공 모델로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섬을 찾는 관광객과 여행객들에게 만족도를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섬장 오용환입니다. 섬장이라는 것은 섬에 관련된 모든 문제를 찾아내서 그것을 발전 모델을 만들어가는 그런 섬 경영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관광객들의 즐거움을 주고 만족도를 높여서 섬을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우리 통영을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힘들죠. 먼저 운항 시스템을 바꾸는데 굉장히 힘들었고요. 섬을 회생시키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투자도 많이 해야 되고요. 그다음 섬 주민과 주민 간의 갈등, 섬 주민과 또 관광객과의 갈등, 여러 가지 그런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것을 하나씩 해결해 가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만지도는 뭐 아름다운 섬과 깨끗한 바다가 있는 그런 곳이고요. 또 연대도와 출렁다리가 연결되어 있어서 두 개의 섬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섬이죠.